한 마리 이렇게 보여줘봐.
장군이 사시는 분한테.
장군이.
오늘도 장군이 너무 귀여워요.
다음.
아직 이름은 안 지어졌지만.
백사비.
아이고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우, 시끄러. 얘도 똑같은 백삽이에요.
백사비. 청사비. 아유, 청사비 귀여워요.
진짜 자기만의 매력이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.
황사비. 아유, 꺼먹에. 아유, 꺼먹에.
이제 눈 다 떴고요. 얘네들이 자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.
마지막 공주 황사비.
공주.
아이, 귀여워.